베를린 대 보스턴.
베를린.
러닝 대 트레일 러닝.
겨울엔 러닝, 여름엔 트레일 러닝.
여름훈련 대 겨울훈련.
겨울훈련.
함께 러닝, 혼자 러닝.
혼자 러닝. <laughs>
아침 러닝, 저녁 러닝.
둘 다.
안 돼요, 한 개만.
아, 그래요? 아침 러닝.
커피 대 콜라.
커피.
팬츠 대 타이즈.
응? 타이즈? <laughs> 타이즈. <laughs> 싱글렛.
싱글렛 대 티셔츠. 평생 금주 대 평생 에너지젤 안 먹기.
평생 에너지젤 안 먹기.
무릎 보호대, 발목 보호대.
발목 보호대.
정성극 감독님, 유승엽 코치님.
<laughs> 아, 근데 그거는 좀 민감할 것 같아요. 두 분 다 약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, 이건 패스, 이건
도심 러닝 대 트랙 러닝.
트랙 러닝. 네.
풀코스 225 깨기 대 못 깨고 우승하기.
2호 하기.
나에게 러닝이란 뭐뭐다.
나에게 러닝이란 도전이다. 네.